준비됐나요? 네. 오케이. 시작!
응원해요.
힘내라. 힘내라. 와.
아, 빠르다.
<laughs> 일 번.
아빠가 제일 잘하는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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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laughs> 아빠 헷갈렸다, 지금. <laughs>
아야.
아빠, 아빠가 제일 잘하는데.
이 번.
이야, 시은이 이리 빨라.
시은이야, 완전 빠르네. 화이팅! 화이팅! 힘내라!
야, 떨린다.
<laughs> 아빠 침착하세요.
저도 떨려요.
아야, 아이고야.
자, 삼 번. 자, 우리 시은, 어, 시은이가 앞서고 있습니다.
아니, 아빠! 왜요?
이거 위에 올려놓으세요, 진이야.
왜요?
어, 나도 떨려.
떨려?
응.
자, 우리 시은이 선수 힘내세요. 우리 아빠 선수도 힘내세요.
나는 아빠 힘내줄 거.
어, <laughs> 아빠 손이 떨린다.
야, 손이 떨린다, 막. <laughs>
자, 일 분을 지나갔습니다.
컨닝하기 없기.
어, 컨닝하기 없기. 컨닝 할 수가 없어. 지금 진도가 달라요. 시은이는 오 번이고, 아, 어, 아빠 지금 오 번이라고? 어.
응?
어. 둘 똑같이 오 번이야? 어, 막상막한데. 막상막한데. <laughs> 어, 시은이가 앞서고 있습니다.
아, 야, 빠르다.
와, 육 번, 육 번.
아, 떨려.
<laughs> 박빙입니다, 박빙. <laughs>
어?
왜, 하나 없어졌어? 칠 번.
자꾸 떨려가지고.
<laughs> 일어섰어. <laughs> 시은이 일어섰어.
야,
언니, 언니가 지금,
앞서고 있어. 언니가 지금 이기고 있어. 와. 팔 번.
언니가 지금, 난 아빠, 아빠가 제일 잘하는 거 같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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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너 자꾸.
에, 아야,
<laughs> 아빠 지금 목이 완전 맛이 갔네요. 맛이 갔어.
됐다.
화이팅. 와.
야, 시은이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빠르 못 따라잡겠다.
시은이 구 번. <laughs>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떨려.
못,
떨려, 떨려, 떨려. 화이팅.
못 따라잡겠다.
힘내라. 우리 선, 진이 누구, 진이 누구 응원할 거야?
아빠,
아,
어? 진이 누구 응원할 거라고?
아빠, 아빠.
아, 너무했어.
아빠 응원할 거야? 엄마는 언니 응원할 거야.
화이팅!
아, 아.
우리 선수 힘내라.
화이팅! 아빠 선수 힘내라.
자, 삼 분을, 삼 분을 가고 있습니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용히, 조용히 해줘야 돼.
빨리 해!
이거 긴장돼가지고. 어? 그러면 안 돼.
야, 이거 숨 죽이고 봐야 되는 거야.
숨 죽이고 봐야 돼. 십 번, 십일 번. 와, 아니, 둘이 속도가 비슷비슷해. 어, 시은이가 좀 앞서고 있어.
시은이가 앞서고 있지.
와.
아이,
방해하면 안 돼.
어, 방해하면 안 돼.
방해하면 no no야, no no.
No no.
No no야, no no.
방해 no no.
방해는 반칙이야.
야, 이거 어떻게 했더라?
<laughs> 아이고, 아빠 헷갈린다.
야, 큰일 났다. 얼라.
<laughs>
나, 내가 도와줄 거야, 아빠.
얼라. 아니요. 저 도와주는 거 없어요.
도와주는 거는 반칙.
맞아.
근데 지지도 왜 도와주려고 했어. 아, 손 떨려.
아니, 어려우, 어려우면 도와주지.
어, 어.
뭐 도와줘? 그럼 언니도 도와줘, 어려우면. 아, 떨려. 아, 자꾸 손이 떨리네.
와, 사 분.
떨린다.
사 분이, 사 분에 열다섯 개라고?
떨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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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린다,
네.
우와, 또 기록을 갱신하겠는데.
떨린다, 떨. 이십, 이십사, 이십오,
오늘 낮에 얼마였지? 이십삼 분이었지?
뭐 십오 분 가는 거야, 시은이?
우리 처음에 시작, 아니, 잘하면, 잘하면 한 십, 십, 한 칠 분?
이십, 이십팔,
팔 분 정도에 끝낼 수 있지 않을까?
이야, 빠른데.
구, 이십칠, 이십팔, 이십팔, 위험해, 그만해,
그치? 우리 처음에 사십 분이었는데 오늘 낮에 이십삼 분이었고, 오늘 잘하면 한 십칠 분? 십팔 분? 우와.
매자가.
아, 아, 아.
음.
<laughs> 진이야, 아빠가 지금 지고 있다고 이렇게 소심하게 복수하면 안 돼요.
뭐.
자, 멘탈을 잡으세요. 흔들리지 마세요, 우리 선수. <laughs> 어, 어, 그렇게 방해하지 말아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 방해하지, 않, 방해하지 않아요. <laughs>
알았어요.
방해하지 않아요. You know! You know! 방해하지 않아요.
예, 예, 예. 예. 예, 안 할게요.
몇 번이야, 몇 번이야?
네, 네, 네.
몇 번이야? 자, 십칠 번. 우와, 아빠 지금 따라오고 있다.
네, 네, 네.
아빠 십육 번이다. 힘내라.
에휴,
자, 흔들리면 안 돼요.
우리 시은이 언니 힘내라.
흔들리면 안 돼요.
우리 시은이 언니 힘내라.
우리 선수 힘내라.
에휴.
우리 시은이 언니 힘내라.
야, 아빠 따라온다. 아빠 따라온다. 십칠, 십칠 번. 시은아 힘내요. 십구 번.
네, 우리 아빠 십구 번 다 힘내.
야, 시은이는 못 따라잡겠다. 어, 아빠,
따라잡고 있으면서 왜 못 따라잡고 했다네.
미요 미요 메롱 메롱
야, 너무 빠르다, 시은이.
우와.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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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야, 이거 헷갈린다.
어, 아빠 헷갈린대, 시연아.
걸렸다, 걸렸다.
아빠 걸렸다.
이때 기회다.
이때 기회다. 왔어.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우리 선수 잘하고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헷갈려라, 헷갈려라.
아빠 힘내라!
<laughs> 진이, 너 응원 좀 제대로 해.
음. 음.
아빠 지금 <laughs> 따라잡아야지, 빨리.
도와주면 안 돼.
아니, 내가 보는 거야.
<laughs> 진이가 또.
진이가 도와주는 거야, 방해하러 오는 거야?
<laughs>
가, 가, 가까이 보려고 한 거예요.
응? 진이야.
어, 가까이 보려고 한 거야?
가까이 보려 온 거예요.
아, 아빠 목이 다 맛이 갔어요. 헉, 아빠 따라잡는다. 이십일 번이다. 우리 상대 선수가 바짝 따라오고 있습니다.
상대 선수 아니거든요. 아빠 근데 너무 슬쩍했잖아.
그렇지. 이거, 이것도 점수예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거. 진이야, 이거 아빠 이렇게 엉망진창이 되었어요.
응.
아,
자, 이십이 번이다. 바짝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우와, 아빠도 정리 다, 순식간에 다 했다.
알겠네요.
자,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야, 이거 헷갈린다.
이거 지금을
아니, 내가 도와주는다.
이거 어디 가서 왜 이래?
뭘 도와줘야 진이?
아니, 내가 도와주는다.
아, 칠 분. 음,
뭘 도, 뭘
오케이, 칠 분.
칠 분 삼십 초.
도와주냐고.
와, 쉰 절반 왔는데? 칠 분 삼십 초인데?
아니, 내가 도와주는다.
뭘 도와주냐고, 진이야.
음, 칠. 아, 이거, 이거, 이거 정리하는 거 진이가 도와줄 거예요? 오케이.
아,
아빠가 정리하지 말고 진이 도움을 받으세요.
아, 아빠가 진이 도움을 받으라고요?
음.
알겠어요.
좀 밑으로 가야죠. 좀 밑으로 가자.
진이야, 좀 방해하지 말아줄래?
어, <laughs> 진이 언니 하는 거 방해하지.
방해돼.
아니.
진이야, 이따가 한 번에 아빠 다 하면 한 번에 정리해 주세요.
네.
알겠죠? 지금 엄-, 아빠랑 언니랑 대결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중요한 순간이라고.
중요한 순간이라고.
아빠를 이길 기회가 놨다고.
과연 과연 오늘의 승자는?
나 이미 오늘의 승자는 저입니다. 사실 아닙니다. 전 못합니다.
아, 빠르다. 못 따라잡겠다.
오늘의 승자는, 자, 오늘을 우리 얼마로 걸까요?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걸까요? 이천 원?
네네네네.
오케이. 시은이가 아빠 이기면 이천 원.
아싸.
싫어, 내가 있잖아.
그러니까 아빠가 이기면 이천 원 진이 주고
진이는
<laughs>
아빠가 지면 이천 원은 언니 거야.
응.
자,
엄마.
네. 진이 이렇게 앉아 있어요. 너 위험해. 그렇게 의자에서.
의자에 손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이고,
제 비밀번호 알려주면 안 돼요.
네, 지금.
제 핸드폰 비밀번호 알려주면 안 돼요.
네, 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저, 저, 저 응원해주세요.
우리 선수 잘한다. 우리 선수 최고야.
어, 거꾸로 됐다! 아빠 거꾸로 됐는데요?
진이야, 정리 안 해도 돼. 이따 끝나고 한 번에 정리해주세요.
싹 정리해줄게요.
음. 진이 엄마랑 자리 바꿀래요? 진이 이쪽에서 아빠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네.
자꾸 이쪽으로 카메라 막지 말고.
음.
근데 원래 이거 말씀 외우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엄마, 엄마, 엄마.
어, 맞다, 맞다. 조용, 조용. 시연, 언, 진이야, 조용히 해. 이제 언니 말씀 외우면서 해야 되는 거야.
어.
어. 어, 그랬어. 따뜻해졌어. 자, 시연이 이제 암송하면서 하세요. 시작.
일. 창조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어, 모르겠다, 이거. 이게
내가
창조하시고.
헷갈린다.
도와줄까요?
이 죄 로마서 삼 장
응?
내가 도와줄까요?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진이야, 조용히 해, 조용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야. 아빠가 이러 이러다가 아빠가 하는 거지?
어? 아빠가 이러다가 못하겠어.
사. 하나님의 자녀. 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어, 틀렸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니잖아?
십육 절 맞아요.
맞아?
네, 봐봐요.
영생 아니야, 영생?
아하.
죄 다음에 영생이지?
네.
영생부터 시작.
삼. 영생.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또 십육 절이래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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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어, 영하자. 어, 어.
십육 절에서 십팔 절.
<laughs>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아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지 아니 벌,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왜 엄마 안 맞지? 뭐가 안 맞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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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걸렸다.
아빠 걸렸다. 아빠 걸렸다.
와하, 이때가 나 기회야.
아빠 삼십에서 걸렸다. 기회야. 이때가 기회야.
이때
기회로다. 이 시간은
기회로다.
은혜 받을
걸렸다.
아하.
기회로다. 아싸. 우리 선수 잘한다. 화이팅.
언니는 못된다.
<laughs> 언니는 못한다.
언니는 못된다. 아빠가 잘한다.
<laughs>
그런 언니, 언니 진이가 대결할 때 언니 진이가 지면 진이 진이 잘못 말한 거야. 그럼 이천 원 뺏긴 거야.
그래.
아?
아.
언니는 잘한다.
아싸.
<laughs>
어.
뭐야, 아빠 응원하는 사람 없어졌어 이제?
와, 삼십구 신 화이팅!
아, 아빠만 잘한다.
화이팅!
언니는 못한다. 아빠만 잘한다.
아, 됐다.
<laughs>
아, 야.
사십! 열 개 남았다. 보자, 보자.
야, 사십, 사십 할 차례야.
어, 사십 할 차례야. 자, 시간을 볼게. 시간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아, 아니.
와, 십삼 분이야, 십삼 분. 십삼 분 이십육 초. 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빠 선수 힘내라. 우리 아빠 선수 힘내라.
화이팅! 아싸! 사십일 번.
아싸비유. 나 여기에서 나 여기에서 걸렸는데.
아싸. 저기서 걸렸어?
여기에서 걸렸.
자, 침착하게 한번 해보세요.
침착하게 해보자.
이때다.
응?
아빠 이때다.
아빠 이때다. 아, 언니 걸렸다고 <laughs> 아빠 이때.
아유, 아빠도 이때야.
이때야.
아빠 이때야.
어, 언니가 걸렸다고 지금 아빠 이때다 한다.
아빠 이때다.
이때다. 사십이 번. 자, 십사 분, 십사 분 화이팅!
응, 해피. 우리가 이기고 있다.
야, 진이야, 건들지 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싸, 싸.
이때다.
아싸, 아싸.
언니 걸렸다.
기회로다. 와, 사십삼 번.
기회로다.
이제 걸렸다 언니.
이 시간은
그거 다 했는데 우리.
어?
<laughs> 뭘 다 해.
<laughs> 진이, 진이 지금, 어, 진이 지금
진이 뭐 다 했어? 언니.
우리.
마음이 급했어. 언니 지금 다 끝나려고 하니까 마음이 급했어.
해!
<laughs> 너 방해하기야? <laughs>
방해하기 규칙 친구야.
진이야, 방해하려면 언니 웃겨.
와, 사십사 번.
<clears throat>
너, 아, 너 아까 지, 진이야, 너 아까 그 영어 그거 한번 책 한번 읽어줘봐. 그러면 언니 <laughs> 멘탈이 나갈 수도 있어. 공격! 영어 공격! 진이야.
아니 엄마 내 팀인데 왜?
영어로 공격 한번 해.
엄마 내 나한테 왜 알려줘? 왜 알려줘? 왜 알려줘? 왜 알려줘?
사십오 분. 자, 자, 자.
사십오 분, 사십오 분.
얼마인가 보자.
엄마 이천 원 줄 거지?
음. 그럼 너 이김이. 자, 십오 분이다, 십오 분. 와, 과연 십칠 분, 십팔 분 안에 할 수 있을까? 사십육.
지금에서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속도를 올려, 속도를 올려.
기회로다, 기회로다, 은혜 받을 기회로다. 빨리 받으면.
응? 아빠 걸렸다고?
아니,
<laughs> 사십육 번, 사십칠 번.
어? 아빠 걸려서 더 좋아?
와, 와, 시연아 이제 네 장 남았다, 네 장.
아빠, 아빠 걸려서 너무 좋아요?
화이팅!
아니야.
아빠 지금 몇 번째지? 아빠 삼십구 다.
언니 걸렸다. 언니 걸렸다.
야, 언니 안 걸렸거든.
언니는 맨날 잘한다.
야, 진,
됐어.
아싸리아 콜롬비아.
이야.
아야,
차이가 엄청난다.
아, 어, 이제 여덟 장 차이다, 여덟 장 차이.
아싸리아 콜롬비아 다니.
와, 이제 거의 끝났는데? 우리 시연이는 끝났는데? 두 장 남았는데?
에, 못 따라잡는다.
힝!
아빠 화이팅! 모르겠어. 아직도 몰라요. 경기는 끝나는 게 아니에요.
힝!
끝날 때까지 끝난 게
힝!
거북이, 거북이 지려고 하다가 이겼잖아요.
아닙니다. 그래.
뭐야, 이거 누가 또 껍데기 놔뒀어, 이거.
<laughs>
어? 누구야?
<clears throat> 저예요.
아닌데.
화이팅. 와, 우리 시연이 화이팅! 이야. 시연아 화이팅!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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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빠 이제 네 장 남았다.
응?
시연이 걸렸다.
맞아?
아빠 이제 네 장.
안 걸렸어? 시연이 여기서 걸렸나?
걸렸다!
어, 시연이, 시연이 걸렸다. 어. <laughs> 마지막 장! 와, 와, 자, 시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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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힝!
깜짝이야. 자, 십칠 분. 우리 시연이 십팔 분 할 수 있겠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십칠 분 십칠 초. 십칠 분
우리 아빠 선수 힘내라.
이십일 초. 완성! Game over. <laughs> 중단.
와!
우리 시연이 십칠 분.
이천 원 주세요. 이천 원 주세요.
<laughs> 자, 상금 이천 원을.
주세요.
<laughs> 그래도 기다려, 기다려. 우리 경기는 우리, 우리 멋지게 해야지.
엄마 진.